자 신방특공대 11월 주인공 남아요. 출발이다. <목소리> <이제> 교회에서도 다죠. <목소리> 교회에서도 이제 거의 영상찍이 하네. 네 여러분. 아 거의 거의, 거의 <목소리> 유튜버야. <목소리> 그러니까 유튜버가 됐어. 이제, 이제 교회에서도 무슨 일을 하냐라고 물어보시면은 이제 회계일 합니다라고 하면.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정말 딱네 글자로 끝나 그렇구나 하고 끝나 그 뒤로 추가 설명이 없어 어, 또, 네. 어, 정말 미지에서 아는 것도 없는 거죠 손 관리하거나 이런 거손관리거 아니야? 손관리야 진짜 병원에서 A부터 Z까지 쓰는 거다 나한테 결제 받고 아 진짜? 내가 결제 받고 내가 결제가 결제해 받더 들어가는 거를 사람들이 귀신같이 안 해야

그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길게 얘기해보는게 처음이여가지고 근데 많이들 공감해주셔서 좋았고 약간 좀 생각보다 생각보다 약간 좀오금해지고 올해 임원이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<laughs> 다, 다들 모이세요 목사님도 나오셔야 합다 찍으면 삐루렁 하고 가야지 우린 이렇게 눈이 많이 오지만 신망특공대 어디나 갑니다